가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아이스팩에 이렇게 구겨 넣었는데 꺼낼 때 어떻게 꺼내지?
응?
쑥 꺼내지겠지? 괜찮겠지?
그럼.
저희는 따로 국밥이랑 육사시미를 시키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음, 음, 음.
있어?
신기한 맛은 아닌데 신기한 맛? 말아 먹어도 되겠다.
왜?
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고기가 엄청 크다.
그거.
이거 완전 실해.
진짜 물고기다.
완전.
그래서?
음.
뭐 찍어?
이름이 뭐더라? 덩드레스.
덩드레스?
덩드레스. 키위 덩드레스. 빵을 이렇게 한가득 샀는데 사만 원 정도 나온 거 너무 좋아. 아주 과거 대전인 덕분에 좋은 데 와보는 걸? 부끄러운 법. 음.
음. 음. 연어 맛이 대박이야.
음.
어때요? 상상 이상이야, 상상 정도야?
상상 중간.
상상 중간.
응. 응.
<laughs> 이거
응.
헐, 쉣.
엄청나게 흘렸는걸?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요. 사과 마이쮸 <laughs> 맛이 나는데?
아, 그래?
응.
사간 씹혀?
응. 맛있다. 음, 좀 특이해.
잠봉베르 같은 느낌이야?
음. 음. 아니, 샌드위치 같은 느낌이야.
음.
음, 맛있어. 먹어봐.
뭐지 이거? 음.
근데 맛있지?
음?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
뭐가?
이거?
치즈.
어, 왜 이렇게 신기하다.
응. 아니, 옛날 샌드위치 느낌이 나는데 또 되게 마이쮸 맛이 갑자기 나서 신기해.
음.
아, 이거 화질 너무 좋다, 진짜. 짜증나. 대전 맛집들 싹 다 대성공.
음. 어우, 맛있네.
어때? <laughs> 망고가 맛있어?
음, 망고 맛있어.
아, 그래?
음. 근데 망고가 우리나라 들어올 때 놔두면 더 있나 봐.
재배하는데?
그래서 애플망고 니네 줄 때 딱딱했잖아.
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아, 크림도 맛있어?
크림이 약간 완전 우유 크림이네.
어, 완전 고소해.
아, 저희 캐 어, 자른 거를.
이것도 망고야?
맞아? 그 일반 빵집 가서 케이크, 아, 맞네.
오. 아, 틀릴 건 없다.